스페이스X IPO부터 아르테미스 2호 발사까지 2026년은 그야말로 항공우주 테마 본격적인 투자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미래에셋 벤처 투자부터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 그리고 이노스페이스와 스피어 등 최근에 꾸준하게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던 이 기업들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상당히 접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항공우주 테마의 대장주가 바뀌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무섭게 치고 나오고 있는 그 기업, 바로 어떤 기업이냐? 태양광 테마의 대표 주자인 한화솔루션입니다. 스페이스X와 XAI를 합병한다는 소식 속에서 앨런 머스크는 또 다른 사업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바로 이를 통해서 시너지를 만들어갈 수 있는 위성 AI 데이터 센터였죠. 지금도 엄청나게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AI 데이터 센터. 자, 지상에서는 상당히 많은 병목 구간이 발견되고 있는 만큼 이를 우주로 쏘아올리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AI 데이터 센터를 굴리기 위해서 막대한 전력이 필요한 것은 지상에서 만들 때와 동일한 요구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바로 태양광 테마예요. 이 조그마한 위성에 발전소를 매달 수는 없을 테니까. 그리고 이 같은 분위기는 페로브스카이트 관련주들로 넘어가고 있고, 이와 관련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선익시스템이 함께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 급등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은 태양광 테마 전체적인 하락세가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소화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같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파악하지 못한다면 또 다른 수익 기회를 놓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왜 선익시스템 이처럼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몰리고 있는 것인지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까 자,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이어지는 선익시스템 상승 흐름 속에서 저희 여의도 주식왕과 함께 가장 크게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태양광 테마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빠른 시일 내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를 이어가기는 힘든 상황이었어요. 왜냐? 중국 기업들이 워낙에 태양광 패널을 저가로 공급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의 경쟁력이 좀처럼 살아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에 대한 활로를 찾은 것이 바로 중국산 태양광 패널을 금지시키기 시작한 미국에서의 반등 가능성, 여기에 추가적으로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페로브스카이트 소재를 통해서 중국과의 기술 격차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자, 이러한 것들이 태양광 테마에 조금씩 쌓여가는 분위기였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가 무엇인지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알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 자, 사실 저도 이거 보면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 옆에 적혀있는 내용들은 꼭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 페로브스카이트를 태양전지에 적용을 했을 경우 높은 효율을 기대할 수가 있고 제조 비용까지 저렴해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응용 영역까지 다양해질 수 있다는 장점 또한 기대감을 높여갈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태양광 패널을 공터나 지붕 위에 깔아두는 방식으로밖에 적용할 수가 없었는데, 자, 페로브스카이트를 적용한 태양전지를 사용한다. 예를 들면 자동차의 썬루프를 통해서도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된다. 현존하는 태양광 패널들은 그 에너지 효율이 20%를 넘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 역시 페로브스카이트를 적용한다면 40% 이상까지 달성 가능하다고 해요. 상용화가 이어진다면 한국의 태양광 기업들, 자, 중국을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잡게 될지도 모른다. 심지어 태양광 테마가 이러한 기대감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는 구간에서 항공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곧 있으면 아르테미스 2호 발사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오늘 마지막 리허설을 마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빠르면 다음 달 6일, 자, 50년 만에 인류가 다시 한번 달로 향하는 전 세계적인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인류를 태우고 우주선이 달로 가는데 이 우주선에서 사용하는 전력은 어떻게 해결할까요? 대략 달까지 갔다 오는데 8일에서 10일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만 탑재해서는 절대 이 긴 시간을 버텨낼 수가 없죠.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태양광이다. 앞으로 항공 우주 테마가 움직일 때는 태양광 테마들이 이 시장을 주도하는 움직임이 한동안 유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보는 선익시스템, 동사는 이미 OLED 증착 장비를 만들면서 상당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실적을 통해서 확인해 보더라도 2025년에 들어서면서 엄청난 성장세가 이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2025년 4분기에만 매출액이 2210억, 영업이익은 500억을 넘게 달성했는데 상장 이후 최고치예요. 연간 기준으로는 영업이익이 이미 1000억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기조는 2026년과 2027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럼에도 주가 흐름을 확인해 보면 비교적 최근까지 상당히 시장의 관심에서 멀어져 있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같은 흐름 속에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모이기 시작한 구간은 바로 앞서 말씀을 드렸던 태양광 테마가 항공우주 테마에 엮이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한 타이밍. 자, 한화솔루션이 최근 상한가에 진입했었던 때부터예요. 선익 시스템은요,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OLED 증착 장비를 통해서 엄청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이 같은 기술력을 페로브스카이트 증착 장비로 확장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특히나 이를 통해서 116억 원 규모 계약 공시가 있었다는 것 또한 확실하게 레퍼런스를 쌓아가고 있는 구간으로 진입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직까지는 이 태양광 시장 전체를 확인해 보더라도 페로브스카이트를 적용한 태양광 패널 상용화에 성공한 기업은 찾을 수가 없어요. 여전히 테스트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장비를 계약했다는 사실은 상용화가 이어지게 될 경우 엄청난 매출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 예를 들면 한화솔루션 같은 기업들이 페로브스카이트 태양광 솔루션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다면 이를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먼저 생산 능력을 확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를 위한 투자가 조만간 집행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기대감이 최근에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인데, 자, 오늘은 진짜 신기해요. 대장주인 한화솔루션도 대략 10%까지 주가가 조정이 이어지는 흐름이 나타났고, 그 외 다른 태양광 관련주들, 특히나 페로브스카이트 테마에 엮이면서 주가 급등세가 이어졌던 기업들 모두 조정폭이 꽤 크게 나타났는데, 자, 선익 시스템은 오히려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다. 지금부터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떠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야 되는 투자 전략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영상 아직까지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꼭 누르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눌러주시는데 2초밖에 걸리지가 않죠. 2초만 투자해 주시고 댓글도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전에 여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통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필요할까요? 개인적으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거예요. 자, 주가 급등이 나타나는 종목들 먼저 확인하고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전에 차익 실현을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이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 수급이 어디로 모이고 있는지 이 부분을 확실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시장에는 2,000개가 넘는 주식들이 상장이 되어 있잖아요. 이 중에서 어떤 기업으로 수급이 모이고 있는지 우리가 모든 종목을 돌려보면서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보이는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지금 현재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모이고 있는지 이를 먼저 체크하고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건 만족 시간이 써있죠. 시간대를 돌려보시면 확실하게 이 조건 검색식에 나타나는 종목들만 매수를 이어갔더라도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검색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저희 여의도 주식왕 리뉴얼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이죠. 저희가 기적의 투자부터 투자 명가 그리고 여의도 주식왕으로 이어지기까지 저희가 채널을 크게 키워갈 수 있었던 이유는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제가 지난 5년 동안 직접 사용해오면서 90% 이상의 급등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는 검색식이고요. 자, 실제로 금일 조건 검색식에 잡히고 있는 종목들을 확인해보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이어가시면서 한 번씩은 확인해봤을 시장 주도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잡힌 종목들 모두 투자를 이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이 중에서도 상당히 눈에 띄는 종목들이 있는데 주통령이 투자명가 내일 사면 상한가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기업들, 자, 흥구석유와 보성파워텍, 이들에 대한 매매를 이어갔을 때 특히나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에 매수를 이어갔다면 어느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구석유는 금일 정규장이 시작되자마자 시초가의 검색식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요. 이러한 흐름 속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시초가의 매수를 이어가지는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17,000원 구간에서는 1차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었을 텐데, 자, 그리고 주가는 어떻게 되었나요? 장중 꾸준한 공방전이 펼쳐지긴 했지만 19,540원까지 주가가 상승하면서 27%대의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7,000원에 매수를 했다면 20% 이상의 수익 기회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성 파워텍은 9시 4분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기업이었는데요. 자, 바로 이 자리입니다. 1차적으로 주가를 띄웠다가 강제로 누르는 자리, 보성 파워텍은 비교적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이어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대략 9,600원 이하에서 말이죠. 그리고 주가는 어떻게 되었나요? 상한가로 직행을 했습니다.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기회를 잡아가셨다면 이 역시도 20% 이상의 수익 기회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자, 흥구석유와 보성 파워텍 각각 20%씩 금일 하루 총 40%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돈을 투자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100만원씩만 매매를 이어가셨다 하더라도 40만원의 수익이고요. 한 달 동안 주식시장이 며칠이나 열리죠? 20일에서 22일이에요. 꾸준하게 이 정도의 수익을 내어간다면 한 달 동안 800만원 이상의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것인데, 이를 또 다음 달에 주식 투자를 이어가는 데 사용한다면 과연 어느 정도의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될까요? 자, 이게 바로 조건 검색식의 위력입니다. 여러분들이 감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데이터 중심으로 매매를 이어갈 수 있게 도와준다. 자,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조건 검색식을 받아가지 않으시면 돈을 준다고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아래 보시면 여의도 주식왕이든 투자 명가든 이렇게 제가 남겨놓은 링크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식 공유받기 신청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댓글창에 검색식 뒤에 이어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4자리를 함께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키움증권이든 삼성증권이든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사용하시든 상관없이 바로 적용이 가능한 전용 검색식으로 드릴 거예요. 자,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100% 무료입니다. 다만 딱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 아직도 저희 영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서 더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요구드리는 건 이 두 가지 뿐이니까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검색식 받아가시고 내일부터 완전히 달라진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선익 시스템이 오늘 상대적으로 견조한 흐름이 나타난 이유, 앞서 잠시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이 실적을 통해서 단서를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025년에만 1,000억이 넘어가는 영업이익이 달성했는데 1월에 형성하고 있는 최저점 43,850원과 비교를 해보면 자, 오늘까지 대략 250%의 상승 흐름이 이어졌단 말이에요. 자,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되기 이전까지 시가총액은 약 5천억 정도 수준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보통 우리가 기업들의 valuation을 평가할 때 주가 순익 비율, PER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선익시스템 같은 제조업 기업들은 현재 사이클이 상승기냐 하락기냐 이에 따라 다르기도 하겠지만 10배 이상 수준을 적용받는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건 최근에 상당히 급격한 상승 흐름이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태양광 테마로 주목을 받으면서 제자리를 찾아 올라왔다는 것, 오히려 태양광 테마에 속해 있는 다른 기업들과 비교를 해보면 여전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구간이다. 심지어 2026년과 2027년 증권사들이 추정하고 있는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들은 페로브스카이트 증착 장비는 고려하지 않은 수치일 겁니다. 태양광 테마의 상승세가 항공우주 산업을 통해서 올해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한다. 자, 생산시설에 대한 투자가 가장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당장 2026년에라도 선익 시스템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큰 폭으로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남아있다. 적어도 우리가 valuation에 대해서 평가를 해본다면 PER 기준 자, 30배까지는 적용을 해도 무리가 없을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시가총액이 3조 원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 투자를 이어간다면 2026년 꾸준하게 상승 랠리가 이어지는 흐름 속에서 적어도 150% 이상의 수익 구간이 펼쳐진다는 거예요. 이 같은 기대감은 오늘까지도 순매수를 이어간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증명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여러분들이 선익 시스템에 대한 투자를 이어가시면서 혹시나 주가가 눌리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꾸준하게 분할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대장주인 한화솔루션이 10%의 하락세가 나타나긴 했는데 결국에는 최근에 유입되었었던 거래량을 확인해 본다면, 그리고 10%나 하락하면서 나타났던 거래량과 비교를 해본다면 여전히 상승 추세는 이어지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대감만으로 따져본다면 그 어느 때보다도 높고 실제로 실적이 개선되는 시기로 진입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상장 이후 최고점을 갱신해가는 흐름까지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같은 흐름을 가장 탄력 있게 쫓아갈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선익 시스템이라는 거고, 당장 아르테미스 2호 발사가 빠르면 3월 6일이 될지도 모르는 만큼 자, 다음 주부터는 또 한 번의 상승 랠리를 만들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이 이어지겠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싶다. 때는 한화솔루션의 주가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 차트 흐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는 없을 거예요. 자, 그냥 조금 조금씩 물량을 모아 가시다 보면 분명 한 차례 또 한 번 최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은 나타나니까 여유롭게 매매를 이어가시는 것도 좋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를 이어가기가 힘들다, 그리고 이슈를 체크하기도 힘들고 한화솔루션이 어떤 주가 흐름이 이어지는지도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요, 자, 영상 아래 보시면 제가 이렇게 남겨놓은 링크가 하나 있죠. 이를 통해서 저희 여의도 주식왕 100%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주통령이 보내드리는 매수 사인과 매도 사인 받아가시면서 편하게 매매를 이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실시간 증시 분위기와 테마 분위기까지 모두 체크해서 이 투자 근거까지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물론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100% 무료라고 해놓고 유료로 전환된다고 돈을 내놓으라고 한다든지 VIP 방으로 유도하는 이러한 사례들을 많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 저희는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자, 주통령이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100% 무료 소통방 이거 하나니까 안심하시고 가볍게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정보 모두 받으셨다면 가볍게 떠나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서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실제로 이를 통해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자, 수익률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주통령은 매일같이 투자 명가에 올려드리고 있는 내일 사면 상한가 영상을 통해서 오늘은 어떤 종목을 통해 수익을 내갔는지 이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자, 실제로 주식 투자를 통해 밥 벌어먹고 있는 전문가들이 끌고 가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경험해 보셨던 그 어떤 전문가들과도 다른 인사이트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을 것이다. 물론 소통방에 있는 구독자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자, 아무것도 못 샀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본업이 바쁘다 보니까 이 소통방에서 어떤 대화가 오고 가는지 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뒤늦게 확인하면 이미 주가는 올랐다가 내려와 있고, 그렇다고 소통방에 신경을 쓰자니 일을 할 수가 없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소통방과는 완벽하게 운영 컨셉이 다른 100% 무료 급등주 공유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7시 30분부터 9시 사이에 이렇게 급등 시그널이 잡힌 핵심 종목 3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릴 거예요. 급등주에 대한 매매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죠. 정규장이 끝나고 나서 시장 전체적으로 돌려보면 급등을 위한 자리가 완성되어 있는 기업들은 굉장히 많아요. 이 중에서 내일 당장 급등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내일 사면 상한가를 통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루 이틀 더 기다려야 되는 종목들도 꽤 되지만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기업들, 자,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트리거가 발생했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이어가신다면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다. 이 트리거라는 건요, 정규장이 시작되기 이전에 발생하고 있는 이슈들을 뜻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있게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기업들은 시초가 매수 의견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출근길에 1분에서 2분만 확인해 주신다면 그날의 주도주 흐름을 파악하시면서 대응해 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 추천을 드렸던 보성 파워텍은 금일 상한가에 진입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퍼스텍 역시 28%까지 상승하는 흐름.
현대 ADM도 그동안 상승 랠리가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저희가 한 차례 추천을 드렸던 기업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있게 오늘도 추천을 드렸고 주가가 18%까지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기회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이러한 성과들을 보면 이거 조작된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여기 보면 날짜가 써있죠? 클릭도 됩니다. 이전에 저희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요. 스크롤, 드래그 다 됩니다. 오늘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이모티콘도 눌러줄 수가 있어요. 포토샵으로 수정된 이미지 파일이 아니라 실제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 수익이 좀처럼 나지 않고 있다면 이 텔레그램 채널에 한번 입장해 보시고 저희와 함께 매매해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딱 5초밖에 걸리지가 않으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과 댓글창 고정 댓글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를 자세히 살펴보면 링크가 하나씩 적혀있죠. 모두 같은 주소니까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급등주 공유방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계신 종목명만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특히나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부담감 절대로 느끼시지 마시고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나중에 가서 유료 전환 된다든지 VIP방으로 유도를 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유튜브 채널을 크게 키워서 이를 통한 수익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소통방이든 이런 100% 무료 급등주 공유방이든 열심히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다면 영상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는 거 별로 아깝지도 않으시잖아요. 자, 당연하게 여러분들이 얻어 가셔야 되는 혜택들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늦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매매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